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식에 맛있는 반찬을 더하는 시간 심층 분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기업 가업 승계와 증여라는 주제에 이거 정말 많은 경영자분들이 고민하시는 문제죠. 이 주제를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요. 피플라이프의 김송수 이사님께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김 이사님은 가업 승계, 증여뿐만 아니라 가지급금 관리, 명의신탁 해지 이런 다양한 법인 컨설팅 분야에서 아주 전문가로 업계에서는 일 잘하시는 걸로 꽤나 유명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플라이프라는 회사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드리면요. 원래 2003년에 보험상품 판매 대리점, 그러니까 GA로 시작했는데 단순히 개인 고객 보험 판매를 넘어서 법인 고객을 위한 경영 컨설팅으로 사업 영역을 크게 확장한 점이 좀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러다가 2023년에는 한화생명금융서비스의 자회사로 편입되면서 뭐랄까 한화그룹의 금융 네트워크와 시너지를 내면서 사업을 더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오늘 이야기로 유익할 것 같다 혹은 기대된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이 복잡해 보이는 가업 승계와 증여세 문제, 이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을지 핵심 내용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목표는 역시 세금 부담은 좀 줄이면서 기업의 영속성을 확보하는 것, 이거겠죠?
네, 맞습니다. 결국 그게 핵심이죠.
자, 그럼 가업 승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걱정, 역시 세금 폭탄 아니겠습니까? 이걸 좀 완화하기 위한 정부 지원 제도가 있다고 들었어요. 크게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가업 승계를 돕기 위한 대표적인 세제 지원 제도 크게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하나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근거한 가업상속 공제고요. 다른 하나는 조세특례 제한법에 따른 가업승계 증여세 과세특례입니다.
아, 상속공제와 증여세 특례.
네, 전자는 이제 경영자께서 돌아가신 후에, 그러니까 사후 승계 시점에 적용되고 후자는 생전에 미리 증여할 때 활용하는 사전 승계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먼저 가업상속공제부터 좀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건 말 그대로 돌아가신 경영자분한테서 사업체를 물려받을 때 상속세를 확 줄여주는 그런 제도인 거죠?
맞습니다. 핵심은 그겁니다. 오랜 기간 운영해온 기업을 자격을 갖춘 상속인이 이어받아서 계속 잘 운영할 때 세금 혜택을 주겠다. 이런 취지죠. 구체적으로 보면 돌아가신 경영자, 그러니까 피상속인께서 최소 10년 이상 운영해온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자료에서는 매출 5천억 미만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런 기업이 대상입니다. 그리고 피상속인이 해당 기업의 최대 주주로서 지분을 또 상당 기간, 기본 10년 이상 이렇게